일반 스쿱턴보다 슛페이크 스쿱턴이 역동작이 더 잘 먹고 시전 속도도 빠릅니다. 슛페이크를 누르고 커서를 떼면 멈출 수 있습니다. 파워슛 차는 척 슛페이크를 눌러 멈춘 뒤 끌려나온 수비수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를 넣어주면 슛각이 쉽게 나옵니다. 슛페이크로 멈춘 후에 호날두 첩을 사용하면 치다를 할 수 있습니다. 슛페이크로 멈춘 후 플립플랩을 사용하면 연속으로 두 번 나갑니다. 슛페이크로 멈춘 뒤 step over를 사용하면 헛다리를 멈춰서 사용합니다. Step over를 사용하고 커서를 뒤로 하면 빠르게 뒤로 도는 턴이 가능합니다. Step over는 양옆으로도 가능한데 앞으로 쓰는 것보다 체감상 더 빠른 느낌이 있습니다. 노건 드리블도 가능합니다. 레인지 체인지 사용 후에 커서를 반대쪽으로 이동시키면 이러한 개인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속이 붙은 상태에서 커서를 뒤로 하고 다시 앞으로 하면 원상턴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옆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원상턴 사용 후 개인기 파워슛은 알아도 못 막습니다. 플립플랩은 커서를 시계 방향으로 시전하면 역플립, 반시계 방향으로 시전하면 정플립이 나갑니다. 정플립이 역동작에 더 잘 걸립니다. 질주 버튼을 누르면 공이 멀어지기 때문에 커서 드리블을 섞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설정에서 face-up 드리블을 활성화하고 인게임에서 커서를 두 번 누르면 이런 식의 커서 드리블이 가능합니다. 단, 커서로만 드리블해야 합니다. 이를 활용해서 슛페이크로 멈춘 뒤 커서 두 번 눌러서 뒤로 물러나다가 상대방이 다가올 때 개인기를 사용해주면 쉽게 돌을 수 있습니다. 사이드에서 수비수가 오는 방향 반대로 호날두 첩을 사용하면 슛각이 쉽게 나옵니다. 중앙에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코너킥 상황에서 빈 공간을 터치하면 헤더를 더 잘 따줍니다. 코너킥 상황에서 볼 소유를 하고 싶다면 옆에 있는 선수한테 패스하면 되고, 만약 상대방이 마크하고 있다면 뒤로 빼면 됩니다. PK 상황에서 그냥 감아주면 약하지만 한번 세게 차주고 다시 감아주면 강하게 감아서 쉽게 들어갑니다. 패스를 아래로 당기면 패스하고 알아서 침투합니다. 머리로 오는 공중볼을 드리블 로빙 패스를 사용해주면 미친 헤더 패스가 가능합니다. 골킥 상황에서 풀백한테 패스 후 드리블 로빙 패스 풀칸으로 반대쪽 윙어에게 패스해주면 바로 공격할 수 있습니다. 반대 전환은 선수 앞을 터치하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골대 앞에서 수비수가 있을 때 파포 감차가 아닌 리어 일반 슛도 잘 들어갑니다. 슛을 누르고 차기 직전에 커서를 돌리면 out front kick이 나갑니다. 양발 감아차기는 안 들어가고 약발사만 들어가는 약발사존이 있습니다. 압박 수비를 키고 공격수들을 수동으로 조종해서 내려오게 할 수 있습니다. 스로인 상황에서 주는 척하면서 상대방을 끌어들이고 반대쪽으로 스로인해서 안전하게 볼 소유를 할 수 있습니다. 공격수와 일 대일 상황일 때 스루패스를 아래로 당겨서 키퍼가 나오게 한 다음 다시 한 번 더 눌러 심리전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팀 키퍼한테 가까이 가서 메인 보호를 사용하면 키퍼가 공을 다시 잡는 버그가 있습니다. 이걸 활용해 시간을 끌 수 있습니다. 키퍼가 시간을 끌 동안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